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수특 영어 Test 투의 오 번 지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문은 어, 요지 문제였었죠. 근데 이제 어, 문장도 좀 길었고요. 어, 약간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선생님 천천히 좀 분석을 해드릴 텐데 왜 좀 어려웠냐면 한 세 문장 정도 도입부가 조금 길게 나오면서 중반부부터 이제 끄트머리까지 어, 요지 주제가 이제 전달이 되는 구조였어요. 자, 일단 이 도입부 부분을 좀 이해를 하면서 좀 가보자고요. 자, 봅시다. 어떤 효율적이고 자, 가치 있는 쓰임, 사용은요, 바로 빅데이터예요. 그럼 일단 이 글의 소재는 빅데이터인가 봐요. 그럼 일단 빅데이터란 걸, 어, 뭐, 좋아요. 효율적으로 또 이게 가치 있게 쓴다는 것은 needs, 뭘 필요로 하냐면, 좋아요. 뭘 필요로 하냐면, 자, 어떤 personal, 개인적이고 조직적인 능력을 필요한데 무슨 능력? 그러면 이, 이 글의 주제인가? 어, 주제까지는 아니고 좀 포괄적인 주제라고 보시면 돼요. Asking. 근데 좀 어, 방향을 정해주는 거예요. Asking the right questions and in the right way. 올바른 질문을 하고 올바른 질문을 또 올바른 방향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뭔 소리예요? 자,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뒤에서 보충 부연 설명 좀 더 볼 건데 다시 한번 요것만 배경을 좀 줄게요. 빅데이터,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어봅시다. 막대한, 방대한, 예전에 이 상상할 수 없었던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거의 실시간으로, 특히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 데이터 통신이 발달함에 따라서 이제 파이브지 시대고요. 그죠? 엄청난 속도로 거의 실시간으로 정보가 쫙 수합이 되는데 그 데이터를 쫙 수합만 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다. 여기에 밑바탕 깔려지는 뒤에 나오는 그런 인문학적인 우리 살 이 데이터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런 것들을 유의미성을 가지려면 인문학이나 예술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올바른 질문을 해야 된다는 게, 자, 이제 무슨 말인지 좀 더 보충 부연 설명 봅시다. 빅데이터라는 건요, 파워풀, 강력해집니다. 오직 이럴 때만. 단순히 빅데이터, 데이터만 모아놨다고 의미 있는 게 아니라 이걸 똑바로 분석하고 똑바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올바른 질문과 함께. 즉, 오직 뭐 할 때만 이게 어, 굉장히 강력하냐. It is generated, 만들어지고, combined, 이게, 서, 이게 서로 섞여지고, supported, 지지를 받을 때요. 자, 뭐에 의해서? 다시 한번 by the creation of strong narratives. 강력한 이야기가 만들어져 있어야 된다. 여기서 말하는 이야기라는 게 인문학을 이제 뒤에 보면 나오는 거예요. 즉, 그게 아주 조직적으로 그리고 잘 맥락에 맞게 framed, 잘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서 framed가 여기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뭐 관계, 아, 저기 동, 말이 엉키네요. 자, 분사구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게 형성이 되는 거니까 프레임 틀이 갖춰져야 하는 거니까 수동을 쓴 거고요. 알겠나요? 자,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까지 한 얘기는 데이터만으로는 의미가 없다. 첫 문장에서 올바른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다시 한번 강력한 그런 이야기거리, 이런 이야기의 창조에 의해서 뭔가 잘 뒤섞여지고 잘 만들어지고 잘 뒷받침되어져야 된다. 그럴 때만 강력하다는 얘기예요. 자, 조금 더 보충 설명. 즉, 그래서 빅데이터라는 건 has to be thick. 그냥 직역을 하셔도 돼요. 두꺼워야 된다. 그래서 이제 해설지에 좀 심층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의역을 해놓은 거죠. 이제 즉 not only 뭐뿐만 아니라 뭔가 quantitatively 양적으로 뿐만 아니라 but also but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고도 질적으로도 relevant, 자, 적합해야 된다, 유의미해야 된다는 건데 이거 문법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자, 여기 있는 relevant는요, 여기는 thick에 대해서 즉 바꿔쓰기를 해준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도 형용사를 써준 겁니다. To be thick, 즉 두꺼워야 하고, 즉 동격의 형용사로서 자, 양적으로 뿐만 아니라 질적인 면에서도 뭔가 적합해야 된다, 유의미해야 된다, 이렇게요. 그래서 그 데이터만 단순히 많이 쌓아놓으면 안 되고요. 그 데이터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아야 된다는 건데, 자, 이를 위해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갑니다. 이제 처음 나오는 거죠. 여기가 이 글의 주제문 정도 되겠네요. 여기 있는 문장하고 뒤에 나오는 in other words 두 문장 형광펜 쫙 쳐주시고요. topic sentence 갑니다. 갈게요. 자, 이제 이제 안 나왔던 처음 이야기 나오는 거죠. 자, 예술과 인문학이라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바로 이 in the age of digital transformation and, and big data. 그러니까 디, 디지털 변환과 그리고 빅데이터 이 시대에 인문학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고 예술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유를 좀 보자고요. 이런 인문학이나 예술들이 dominate the knowledge domains, 지식의 영역을 지배를 해요. 근데 무슨 지식의 영역이냐? 어떤 창조나 혹은 어떤 이야기의 전달의 어떤 지식의 영역이요. 뭐뿐만 아니라 인간의 삶의 의미뿐만 아니라 원래는 다시 한번 원래 인문학이라는 건, 원래 예술이라는 건 인간의 삶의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에요. 죽음이란 무엇인가? 사랑이란 무엇인가? 평화란 무엇인가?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들. 인간의 삶의 의미를 전달하는 거죠. 특히 인문학이라는 것이요. 예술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다시 한번 이런 인문학과 예술이 지식의 영역을 지배하고 있다고요. 특히나 이런 이야기들의 전달과 이야기들의 어떤 창조의 그런 지식의 영역을 인문학이 지배하고 있는데 아까 계속 앞에서부터 계속 밑밥을 깔아놨잖아요. 뭐라고요? 이런 빅데이터 시대에서는 이제 뭐가 중요하다? 이런 어떤 의미를 갖는지가 중요하다. 그냥 데이터만 모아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그 의미를 만들려면 이야기가 있어야 되고 그 이야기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게, 지배하고 있는 게 바로 뭐다? 이런 인문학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바꿔쓰기를 해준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예술과 인문학이라는 건 이 부분이 좀 까다로웠죠. 그리고 문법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are capable of 뭐뭐 할 만한 능력이 있는데 embedding into big data. 자, 이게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embed가 사실 선생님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왜 밑에 별표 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많이 그냥 나왔었는데 이게 이게 안에 끼워 넣다, 꽉 끼워 넣다 이런 건데 A를 B에 끼워 넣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순서가 좀 이상하죠. 뭐냐면 into를 먼저 쓴 겁니다. B에 끼워 넣다. 이유는 뭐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큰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거든요. 너무 길어요. 목적어가 너무 기니까 뭐 긴 목적어를 그냥 뒤로 돌려버린 겁니다. 즉 다시 한번 자, 뭘 끼워 넣는지 뭘 끼워 넣는지는 좀 이따 얘기할게. 빅데이터에 끼워 넣어야 해 이 말인 거예요. 무엇을요? 다시 한번 무엇을요? 어, 빅데이터에 끼워 넣을 수 있어. 근데 무엇을 빅데이터에 끼워 넣을 수 있냐면 하면서 여기가 이 A 자리에 나왔던 목적어인 거예요. 알겠죠? 바로 aesthetic human based dimensions 일단 여기까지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어까지 달려 있잖아요. 목적어 너무 길었던 거죠. 즉 뭔가 미적인, 예술적인, 아름다운, 됐죠? 그런 아름다운 인간을 근간으로 한 그런 dimension, 사실 dimension이 차원이라고 번역하셔도 되고요. 어떤 어떤 이 전반적인 어떤 그 국면, 양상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쓰리디, 포디 할 때 그 D가 여기 있는 이 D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어떤 차원 이렇게 직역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인간을 긴- 어떤 근간으로 한 인문학에서 자주 얘기하는 그런 미적인 인간을 근간으로 한 그런 차원을 데이터에 집어넣는다고요. 근데 그 다시 한번 그 차원, 그 양상, 그 국면이란 게 어떤 거냐면 궁극적으로는 다시 한번 그 데이터들을, 여기서 them은 그 데이터들이에요. 그 데이터를 relevant, 다시 한번 적합하게 유의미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적절하게요. 다시 한번 데이터만 모아놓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 데이터를 유의미하게 만들어주는, 알겠죠? 그러한 인간을 기반으로 한 그런 아름다움에 대한 뭐 미적인, 예술적인 이러한 양상들을, 국면들을 데이터 안에 집어 넣어준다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 데이터를 유의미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뭐 하기 위해서? 목적어를 또 길게 여기 있는 key, ques, 아, key question을 여기 있는 목적, 공통의 목적으로 in order to 일 번, 이 번, 삼 번이 목적어를 동시에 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핵심이 되는 그런 질문들, 아까 첫 문장에서 올바른 질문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데이터는 뭘 의미하는 건데, 어떤 의미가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그 핵심이 되는 질문들을 identify, 확인해주고, 규정을 하는 거죠. 어드레스 다루고, 그리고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해결해주기 위해서요. 근데 그게 뭘 위한 질문이냐? 좀 기네요. 지속 가능한, sustainable. 됐죠? 지속 가능한, 계속 유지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그런 부의 창조를 위한, 됐나요? 우리 사회가 잘 돌아가서 부도 창출하고 경제적인 부분도 창출을 하고 그러기 위한 올바른 핵심이 되는 그런 질문들을 확인해주고 그러한 질문들을 다뤄주고 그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내주기 위한, 그러기 위한 다시 한번 어떤 이 데이터들을 적절하게 궁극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러한 인간적인, 인간을 기반으로 한 그런 차원, 양상을 끼워 넣는다고요. 아, 말 참 복잡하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말 참 복잡한, 제가 이 부분을 인강의 장점이 뭐예요? 쌤 했던 말들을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요약을 해주면 이 얘기죠. 이 빅데이터 안에 인문학의 기본을 넣어서 다시 한번 그 인문학의 기본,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는 것들, 의미성을 이 창출해 줄 수 있는 것들을 집어 넣어서 됐나요? 이러한 이 사회적인, 경제적인, 환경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중요한 질문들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내줄 수 있는 그러한 데이터를 어, 이 데이터 안에다가 그러한 것들을 집어 넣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좀 어렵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인간과 아, 예술과 그리고 인문학이란 필수적입니다. 다시 한번 에센셜, 필수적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여긴 또 구조적으로 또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좀 잘 보셔야 되네요. 뭐냐면 목적어 되게 길게 나왔는데 여기가 목적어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을 하는 형용사 자리입니다. 여기다 이렇게 부사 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갑니다. 뭐 하기 위해? 빅데이터와 뭐 어떤 데이터 분석학과 데이터 마이닝과 그리고 이 digital transformation, 어떤 디지털적인 변환들을 우리가 그동안 그냥 물리적인 세상으로 살고 있었던 것들을 디지털화, 정보화 시키는 이러한 변화, 이러한 것들을 중대하고 중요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요. 이해 당사자들에게, 그것과 관련된 사람들에게. 그래서 수많은 데이터들을 그냥 모아만 놓는 게 아니라 여기서 유의미성을 바탕으로 이 데이터들을 아, 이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야. 뭐 아주 간단한 예를 하나만 들어볼까요? 한국 사회에서 예를 들어서 한국 사회의 특징 가운데 하나인데 월요일마다 예를 들어서 내지는 뭐 일요일마다 콩나물이 엄청나게 많이 팔리는 데이터가 있다고 쳐보자고요. 북어가, 명태가 엄청나게 팔리는 데이터가 있다고 보자고요. 이거 한국 사회에 대한 이런 인간적인 이해가 없으면 그게 그냥 많이 팔리나 보다 끝 이렇게 볼 텐데, 아, 한국 사람들이 술을 많이 먹고 해장으로서 콩나물과 뭐 이러한 명태, 어, 북어국을 끓여 먹기 위해 이런 게 많이 팔, 이런 게 많이 팔리는군이라는 거기에 어떤 밑, 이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의미, 적합성, 얼마나 유의미한지 이런 것들을 캐치해낼 수 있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해석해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데 그 능력이 있어서 인문학과 예술이 밑바탕이 된다. 그 데이터의 유의미성, 이야기를 불어넣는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굉장히 어려웠던 글이죠. 그래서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반복을 하셔야 되고요. 결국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말이긴 했는데 첫 한 세 문장은 도입부적으로 좀 밑바탕을 깔아놓고 아까 형광펜 치라고 했던 세 번째 문장부터 주제문으로서, 그죠? 아, 네 번째 문장이었죠. 네 번째 문장부터 주제문으로 나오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문장에서 이제 바꿔쓰기를 하면서 어, 주제를 전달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문법 좀 주의하셨어야 되고요. 특히 이 부분. 알겠죠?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될 만한, 어려울 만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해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하시면 돼요. 됐죠?